안녕하세요. 돈가스 먹는 재상스입니다. 원주로 지금 일이 있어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간 김에 미로시장, 원주중앙시장 가서 골목식당에서 나온 돈까스 덮밥, 원래 애비동 그 튀김집이었는데 돈까스 덮밥으로 솔루션 이후에 단일 메뉴가 됐죠. 그거 제가 또 돈까스 먹는 사람으로서 가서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원주 중앙시장에 들어왔는데 이름이 미로시장이란 말이에요. 들어왔는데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가동의 2층으로 가라고 맵을 보니까 써있는데 여기 어딘지도 모르겠네. 여쭤봐야겠다. 사장님 혹시 가동 어디로 가야 돼요?
요 2층이거든요. 아, 가동?
네, 가동.
가동은 참 맨 끝에서 이쪽 라인 맨 끝이 가동이에요.
오른쪽으로 가면 돼요?
2층 올라가시려면은 여기 올라가는 계단 있어요.
네네, 2층. 아, 거기로 올라가서 쭉 가면 돼요?
네, 거기 올라가시면 다 2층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모를 땐 역시 여기 계시는 분들, 로컬 분들의 도움을 받는 게 가장 좋죠. 이렇게 2층에 올라가서 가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포장은 먼저 되나요?
아, 네, 적어주시면 되세요.
네. 제가 지금 점심시간에 와서 앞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팀이 있네. 자, 와서 웨이팅 리스트를 보니까 앞에 한 8명 정도? 다시 서울로 돌아가야 되니까 안에서 먹는 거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포장을 주문했거든요. 그래서 기다리는 동안 이렇게 바로 바로 옆에 있는 카페에서 먹으면서 기다렸다가 포장도 금방 된다고 하시니까 기대가 돼요. 자, 받으러 가봅시다. 네네. 여기 있습니다.
7,000원이세요?
네. 사장님 한번.
네.
네. 감사합니다. 방송 잘 봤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네.
저 예전에 그 돈카도 가가지고 맛있게 먹었어가지고 그거랑 맛이 비슷할 것 같아서 지금.
아, 다 근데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요.
아, 그래요?
네.
그래도 그분한테 받았으니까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어요. 네.
이게 바로 드셔 맛있는데.
최대한 빨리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자, 한 포장 제가 쓰고 한 20분 만에 받아서 지금 갑니다. 서울로 돌아가야 돼서 가는 길에 휴게소에서 먹겠습니다. 자, 미로시장에서 한 20분 정도 달려가지고 문막 휴게소에 왔거든요. 거기에 지금 그 식사 공간에서 지금 먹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어우, 딱 깠는데 일단 와사비 냄새가 굉장히 강하고, 이렇게 지금 소스는 따로 이렇게 넣어주셨어요. 소스 냄새를. 소스는 약간 가쓰오부시 냄새가 좀 나네. 가까이서 보면은 이렇거든요. 이렇게 돈가스를 이렇게 잘라놓은 거 비계가 좀 있어요. 끝에 비계가 있는 돈가스를 이렇게 밥에 조금 소스 뿌려주시고, 샐러드, 흑임자 샐러드 갖고 와사비랑 깍두기 해서 좀 소스에 비벼 먹으면 되는 것 같아요. 돈가스 이런 느낌으로. 끝에 비계가 조금 있고 되게 얇게 써셨어요. 등심으로 만든 돈가스인데 씹는 느낌 되게 탄탄한, 밥에 올려서 한번 먹어봐야겠죠. 얘 소스에다가 와사비를 좀 풀고, 너무 많나? 와사비 좀 풀고, 적당해. 숟가락으로 밥을 퍼서 돈가스를 붓고 밥을 올려서, 전형적인 돈가스 덮밥이네요. 그래서 방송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새우튀김 덮밥을 하셨던 집인데 그거를 포기하고 솔루션으로 돈가스 덮밥을 선택한 다음에 포방터 시장의 연돈, 예전에 돈카였던 그 사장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분의 향이 좀 나긴 해요. 근데 막 완전히 비슷하진 않고 기본적으로 거기는 비계가 별로 없는 집이었거든요. 근데 비계를 좀 사용한 덮밥을 한다는 거. 시간이 좀 지났는데도 괜찮습니다. 이거를 올려 먹기 좀 힘드니까 그리고 똑같죠? 좀 듬뿍 담아볼게, 이번에는 소스를. 직접 가게에서 먹으면 그릇에다가 밥 밑에 깔고 위에 돈가스를 올려서 돈가스 덮밥으로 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저는 아예 분리해서 포장을 했으니까 저한테는 이게 그냥 등심 돈가스 먹는 것 같거든요. 가쓰오부시 향이 많이 나요. 보통 돈가스가 고기가 맛있는 집이 소스가 많이 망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좋은 고기에 맛있는 소스로 밥까지 얹어서 한 개씩 다 뚝딱 할 수 있는. 맛있어, 맛있어. 제가 지금 되게 정신없이 먹고 있거든요. 그냥 소스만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봤어요. 이거 잘하신다. 지금 제가 갖고 온 지가 20분이 좀 넘었는데 한 30분 가까이 됐거든요. 그런데 이 정도 맛을 뽑아낼 정도면은 가게에서 바로 받아서 먹으면은 돈가스 본연의 맛을 깊게 느낄 수 있지 않을까. 밥이 조금 부족하네. 내가 밥을 좀 많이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원주에 놀러 간 김에 거기서 드시는 분도 있겠지만 시간이 없어가지고 저처럼 포장해서 드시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서울에 가는 길에 문막휴게소에 들러서 먹은 다음에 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료 하나 해가지고 저는 커피 했거든요. 자, 마지막. 소스가 진짜 맛있다. 사실 제가 그 연돈 예전에 그 돈카 갔었잖아요. 거기서 갔던 그 감동만큼 받을 수 있을까? 그래도 직접 가르쳐 주셨으니까 그랬는데 그거는 조금 약간 다른 스타일, 아까 사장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약간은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그 맛 자체가 느껴지진 않는데 어느 정도 그분의 진짜 그 손이 남아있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요. 제가 원주를 다시 가게 되면, 무슨 일이든 가게 되면 거기 식당에 직접 앉아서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하네요. 푸짐한 양은 아니에요. 적당히 그냥 배가 찬다 느낌 가지는 정도니까. 원주 미로시장에서 싸온 돈까스 덮밥 잘 먹고 갑니다. 수요일에 돈까스 yes!